원룸 알아보는 중인데 집 넓어 보이게 찍는 어플이 있나봐. 변기랑 세면대 봐. 씨바 수영해도 될 듯. <laughs> 야, 씨 엉덩이 들어가겠다. 야, 빠. 자, 다음은 우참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어요. 오늘은 좀 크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1등 치킨, 2등 맘스터치, 3등 공차 버블티 하겠습니다. Let's get it on. 보내주세요. 이걸로 우리 커플링 어때요? 나만의 온수가 되어줘. 실제로 봤으면 좀 터졌을 것 같기도 한데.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서 3명한테 고백했는데 그 중에 2명이 받아줬는데 어떡하지? <laughs> 미친놈아, 쑤시워서 넣냐? 생방 보는 내 표정. 저 지금 제 표정 따라 하시는 건가요? 어제 그거? 저랑 좀 닮으셨네요. 버블티 드릴게요, 이분도. 그냥 버블티 주고 싶게 생겼어요, 그냥. 여수 밤바다 부를 때 여수 밤바다에서 음 확 내리면 짱구 노래됨. 여수 밤바다 단다단다단 따단따단따단딴. 야, 이거 너 누가 생각한 거야, 이거? <laughs> 여수 밤바다. <laughs> 치킨 드릴게요. 야, 내가 방금 수업 중에 졸다가 남교수가 냥냥냥냥 냉냥 해서 깼거든? <laughs> 놀래서 깼는데 염장 양양양양양양양양 소수점 세는 거였음. 시겁했네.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냥냥냥냥 냥냥. 야, 나 지금 어떻게 들어가? 씨발, 번호판 갑자기 쑥 들어가더니 와르르 맨션됨. <laughs> 야, 오늘 왜 이렇게 웃겨? 뭐야? <laughs> 야, 갑자기 쑥 들어가면 어떡해. 사슴 출몰 지역이라 해서 사진 찍었는데 깜짝 등장함. 졸깃해. 아침에 쌍코피가 났다. 너무 놀랐다. <laughs> 엄마도 놀랐다. 그리고 이 그림을 본 나도 지금 놀랍다. <laughs> 그림은 거짓말을 못해. 인정 인정. 나 맥날 알바인데 프사 이걸로 했거든? 점장님한테 서운한 거 있냐고 카톡옴. 저기 유라씨, 꼭 프사 때문은 아니고 뭐 요즘 불만은 없고? 잠깐만. 타투를 하셨는데 <laughs> It's is my life라고. 아니, 이거 본의 아니게 망한 문신된 것 같은데. 존 보비 씨가 잘못한 거예요? 타투이스트가 잘못한 거예요? 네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잘못한 거야? 아, 문학 강의 잠깐 멈춰놓고 멍 때리다가 화면 다시 봤는데 왜 뽀로로를 그리고 있지? 이 생각함. 아, 집중해서 들으라고. 존나 멍 때리다가 다시 화면 봤는데 어? 뭐야, 왜 뽀로로를 그리고 있지? 헉, 뭐야? 여동생이 미술 시간에 만들었다는 고구마가 정도를 넘어섰다. 야, 근데 이건 너무 살아있는 것 같다. 너무 입체적이다. 눈을 어떻게 한 거예요? 무서운데? 너무 무식해서 못 견디고 헤어지자 했던 전남친한테 연락 왔는데, 야, 주말마다 서울 와? 난 통학. 격주로 와. 격주가 어디야? 변한 게 없네, 새끼. 격주로 오라며. 왜 답이 없어? 전화 좀 받아.
이름이 여러 개인 채소. 브로콜리, 블로케리, 보리거리, 브로꺼리, 국산 브로커. 우리는 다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이게 브로콜리라는 걸 모두가 알 수 있어요. 여보세요? 카센터죠? 제 차에 지금 사람이 똥 싸는 표시등이 나타났는데 왜 그런 거죠? 네? 카센터 20년을 했는데 차에서 똥 싸는 표시등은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상하네요. 그럼 사진으로 한번 찍어서 보내줘 보실래요? 잠시 후. 아니 이 사람아, 이건 마이너스 4도란 뜻이잖아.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마이너스 4도지? 이거 사람이 똥 싸는 표시등 맞는데? 원래 솔로다. 화가 나도 솔로다. 수없이 도전해도 솔로다. 목이 빠져도 솔로다. 금세 솔로다. 토라져도 솔로다. 일편단심 솔로다. 월화수목 금토일 솔로다. 아니요. 있었는데 없어요. 아니 없었는데 없어요. 그냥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일주일 걸려서 만들었다는 도라에몽. 잡았다요 놈. <laughs> 너무 귀엽지 않냐? 크록스 신은 고양이. 너무 귀엽지 않아? 미쳤다니까. 오, 대왕 에그타르트. 아닌가? 뭐 탄 건가? 뭐 찐이야? 아니지? 에그타르트 같다는 거지? 뭐야 저거? 방금 자다가 남친 앞에서 부드드드득 하는 방귀 두 번 낌 씨바. 아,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부드득이하게 나왔다고 변명해봐. 뭐라는 거야? 너 정도면 예쁘지라는 소리 들어봤는데 번호는 한 번도 안 따여본 얼굴이면 그냥 존나 평범하게 생긴 건가? 절대 글쓴이님이 안 예쁘다는 건 아닌데 제가 과제 제출하기 직전에 이 정도면 괜찮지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송어야, 이 세상에 잎이 5개인 오기자라는 나무가 있었어. 근데 잎이 그만 한 개가 떨어져서 4개가 되어버린 거야. 그럼 이 나무는 뭐라고 불러야 할까? 사기자. 아, 틀렸어. 잎이 하나 떨어졌다고 해서 잎이 바뀌진 않아. 여전히 오기자이지. 특징 하나가 그 사물의 본질을 바꾼다는 편협한 사고방식은 버리기 바래. 뭐라는 거야, 미쳤나. 잎이 5개라서 오기자라는 식물이 있는데 잎이 한 개 떨어져서 4개면 이 식물의 이름은 뭘까? 내귀자. 꺼져. 내귀자, 포기자, 이얼산, 쓰기자. <laughs> 절대 사귀자고 안 하지요? <laughs> 고객님, 마약김밥에 오이를 빼면 맛이 없어서 부득이하게 넣었습니다. 아이, 씨발, 오이를 빼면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오이가 싫다고, 씨발. 아, 그냥 오이를 못 먹는다고요. 나 이거 봤었어. 싱글벙글 편의점 낮술 대참사. 이거 처음에 주작인가 했는데 <laughs> 너무 다리가 너무 개구리처럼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이효리 강아지 종류. 이효리 강아지 중에서 상순이 종류가 뭔가요? 상순이는 사람 종류입니다. 야, 내 친구 오늘 차였거든? 근데 왜 차인 줄 아나? 내 친구 남친 이름이 개훈이거든? 근데 걔가 샤워를 하고 나왔다길래 개훈아, 개훈아니? 이랬다고 헤어짐. 지 이름 가지고 장난치지 말라고. <laughs> 내 친구도 존나 어이없어서 눈물도 안 나온다 함. 개훈아, 개훈아니? 사람 이름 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헤어지자. 왜 그래? 개훈이한테 개훈아냐고 물어본 건데. 예민하네.
나 카페 알바 1년 하고 때려친 뒤에 서점에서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너무 정신없어서 문제집 5권 사가는 손님한테 아 드시고 가세요? 이랬는데 손님이 진짜 이 표정으로 쳐다봄. 아 드시고 가세요? 아 거기 놔주시면 제가 치워드릴게요. 쌤들 찜닭 당면 떨어뜨렸는데 모기 잡음. 야 이건 찐인데? 야 모기 잡았어. 웬일이야. 가격은 올리고 품질은 낮추고. 주머니는 가볍게 양손은 무겁게. 가격은 올리고 품질은 낮추고. <laughs> 근데 이렇게 보면은 좋은 것처럼 보이는 거 알지? 받으면 뭔지 모르고 가는 거. 원룸 알아보는 중인데 집 넓어 보이게 찍는 어플이 있나봐. 변기랑 세면대 봐. 씨바 수영해도 될 듯. <laughs> 야 씨 엉덩이 들어가겠다. 야 변기 뚜껑이 안 맞잖아. <laughs> 니 뭐 땡땡 미용실 절대 가지 말라고 전해주세요. 머리 자르러 갔는데 이렇게 잘라줬어요. 친구들이 엄청 비웃는데 뭐 땡땡 하고 싶네요 이러는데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머리가 너무 엄지손가락 같아. 송이버섯 몸통. <laughs> 이 사진도 늘린 듯. 아 방금 변기통처럼요? 아 개웃겨. 갑분싸 뜻 뭐냐고 했더니 갑자기 분뇨를 싸지른다 쓰고 존나 울고 있는 황정민 씨. 아 진짜로 이렇게 쓰셨어요?
갑자기 분뇨를 싸지른다.
우세요, 황정민 씨.
야 개웃긴데 진짜로. 그러고 이렇게 웃고 있는 거 개웃겨. 눈썹 문신 이거 고소 가능함? 야 진짜 잘해준다해서 20만원 거금 주고 했는데 이게 뭐냐? 그 서예 시간에 먹물 묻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싹 송승헌 눈썹 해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 내가 생각했던 30대 분위기. 이제 성숙한 여인으로 거듭나는 나의 30대를 그렸는데 현실. 내 지금 정신연령 나 잼민이. 야 약간 찔린다. 약간 찔려. 약간 찔려서 안 드리겠습니다 이분은.